이천이십오 년 유월 국산차 판매 순위 알려드려요. 일 위 기아 쏘렌토 칠천구백이십삼 대, 이 위 현대 아반떼 칠천삼백삼십사 대, 삼 위 기아 카니발 육천칠백십사 대, 사 위 기아 스포티지 육천삼백육십삼 대, 오 위 현대 그랜저 오천오백칠십구 대, 육 위 현대 팰리세이드 오천사백칠십일 대, 칠 위 현대 싼타페 오천사백사십삼 대, 팔 위 기아 셀토스 오천백 대, 구 위 현대 투싼 사천사백오십삼 대, 십 위 현대 쏘나타 사천이백십육 대, 십일 위 르노 그랑 콜레오스 사천구십팔 대, 십이 위 현대 스타리아 삼천팔백 대, 십삼 위 현대 포터투 삼천육백구십이 대, 십사 위 제네시스 지팔십 삼천사백육십육 대, 십오 위 기아 레이 이천구백오십오 대, 십육 위 제네시스 지비팔십 이천구백오십사 대, 십칠 위 제네시스 지비칠십 이천팔백구십칠 대, 십팔 위 기아 케이파이브 이천팔백칠십삼 대. 여러분은 요즘 어떤 차에 관심이 있나요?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.